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8th of April 2025, Fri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NVIDIA and HMM and 인벤티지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비디아가 좀 새벽에도 좀 떨어졌습니다. 2.87% 떨어지고 0.22% 애프터마켓에도 떨어지고 AI 칩을 중국에 이제 수출 규제하는 게가 제일 저사양인 것조차 지금 수출을 금지한 거에 대해서 엔비디아가 가장 많이 이제 타격을 받는 모습이고 미국 나스닥 전체가 좀 타격을 많이 받는 모습입니다. 빨리 타결이 돼야 될 텐데 큰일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HMM이 오늘 4.05% 올랐습니다. 20,050원. 지금 미국이 중국이 만든 선박이나 중국 선박이나 미국에 들어올 때마다 항구에서 그 수수료를 부과하겠다 그러는데 그게 좀 너무 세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가격은 조금 조정은 있을 것 같지만 얼마가 됐든지 간에 수수료를 부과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HMM은 중국에서 만든 배가 하나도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미국으로의 아무래도 물동량을 조금 더 중국 업체가 하던 것을 좀 더 담당하게 될 것 같아서 주가가 좀 오르고 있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잔여 물량 한 7천억인지 이 정도 금액이 있었는데 요 금액을 영구채로 주식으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럼 부채 비율이 좀 낮아지는 거겠죠. 그래서 이런 소식 때문에 좀 오르고 있고, 인벤티지랩이 8.35% 올라서 22,750원. 지금 이제 아까 펩트론도 살펴봤을 때 펩트론도 좀 많이 올랐었잖아요. 지금 보니까 일라이릴리가 경구용 비만 치료제하고 당뇨 치료제를 임상 3상에 성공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데이터를 좀 공개를 했고, 그래서 이제 인벤티지랩이나 펩트론은 둘 다 비만이나 당뇨 치료제의 치료 기간을 좀 늘려주는 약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상당히 좀 다시 주목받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인벤티지랩이나 펩트론이나 둘 다 어떻게 보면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 성장이 굉장히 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좀 계속 해봐도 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좀 넘어와서요. 트럼프하고 시진핑하고 지금 실무진에서 계속 좀 그 협업을 하고 있다는데 요것이 빨리 좀 가시적인 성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이제 퓨리오사 방문해 갖고 그 이제 인터뷰라든지 그 이제 회사 관계자들하고 쭉 얘기하고 회사 제품 설명하고 이런 거를 봤는데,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미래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, 이재명 후보가 그래도 좀 굉장히 실무적에 밝고 그다음에 습득 능력이 되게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는 조금 어느 정도 우리나라 발전을 좀 견인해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의 뭐 도덕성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찬반 양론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인 도덕성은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유능한 사람이라면 결국 지도자는 유능한 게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하시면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수지 쪽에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